안녕하세요. 가성비 중고차 소개시켜드리는 중고차 노대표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천십 년식 현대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 모델입니다. 이 차량은 럭셔리 트림으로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과 다양한 편의 사양이 탑재되어 있어 고급 세단만의 클래식한 품격과 강력한 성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삼 점 삼 브이 식스 람다 엔진으로 부드럽고 조용하지만 강력한 퍼포먼스를 동시에 제공합니다. 브이 식스 자연흡기 엔진의 정숙성과 차체 고급 방음 처리, multi-link 서스펜션으로 고속도로 주행 및 요철에서도 좋은 정숙성을 자랑합니다. 신차 출고 가격 약 사에서 오천만 원대인 차량인 만큼 연식이 지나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느낄 수 있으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급 세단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먼저 차량 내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앞좌석 가죽 시트 큰 까짐 없이 양호합니다. 뒷좌석 가죽 시트도 까짐 없이 양호합니다. 트렁크 내부 공간도 큰 흠집 없이 깔끔합니다. 전좌석 파워윈도우 및 전동접이식 사이드미러, 운전석과 조수석 전동 시트, 그리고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구비되어 있습니다. 오토라이트 및 rain sensing 와이퍼, 버튼식 스마트키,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, 정품 내비게이션 및 후방 카메라, dual full auto 에어컨 및 블루투스 기능 탑재, 앞좌석 열선 시트와 전후방 주차 센서가 있으며 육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와 오디오 컨트롤러 버튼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전동 조절 스티어링 휠이 탑재되어 있으며 잘 작동됩니다. 스티어링 휠 가죽 상태 양호하며 핸즈프리 버튼 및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주행거리 약 십오만 킬로미터 된 차량이며 엔진 떨림이나 소음 없이 양호합니다. 시동을 한번 껐다 켜보겠습니다.
카드가 삽입되지 않았습니다.
잘 작동됩니다. 차량 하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전륜과 후륜 서스펜션 모두 이상 없습니다. 미션 하부 및 오일팬 등 하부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입니다. 타이어 트레드도 앞뒤 모두 약 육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. 가속 및 제동 모두 이상 없습니다. 핸들 조향 시 소음 없이 양호합니다.
큰 방지턱 너머도 하체 잡음 없이 양호합니다. 침수, 화재 등 특별 이력, 튜닝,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며 아쉬운 후측방 사고가 있어 운전석 쿼터 패널 쪽 판금 수리가 들어가 유사고 판정받은 차량입니다. 하지만 각종 점검사항에서 모두 양호 판정받았으며 누유 및 누수 없이 전 차주분께서 차량 관리를 잘해주셨던 차량입니다. 해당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우측 상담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